안녕하세요 여러분, 반갑습니다. Planaute 영상. 오늘은 이걸 보겠습니다. 게이밍 체어 모형입니다. 실제로 이렇게 생긴 의자가 있는 걸 축소해서 만든 것 같은데요. 꽤 괜찮은 제품인데 재생산을 안 해서 구하기가 좀 어려워졌습니다. 제품명은 AKRACING 12분의 1 Proto X V2 볼륨 2입니다. 크리에이티브하게 살아가는 모든 사람들에게 5가지 종류의 의자를 만들어서 팔고 있습니다. 아, 여기에 써있는 말이었어요. 여기 크리에이티브하게 살고 있는 모든 사람들에게. <laughs> 제가 이상한 소리 한 게 아니니까. <laughs> 그러니까 의자를 모형으로 만들면 말입니다. 하세가와에서도 나온 키트가 있고, 코토부키야에서도 있죠. 의자의 모양은 다르지만, 근데 모형으로 만들 때 이렇게 복잡한 제품을 조립 키트로 만들긴 어려울 것 같아요. 색상 재현을 안 한다면 조립으로 만들 수 있겠지만, 그래서 이렇게 완성품 collecting 피규어로 출시를 해주는 거 괜찮은 것 같습니다. 조립을 해야 됩니다. 아주 빠르게 조립하는 영상이 지나갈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. 아닐 수도 있겠지만. 그래서 여기 중간에 있는 건데. 이거 보고, 네, 설명서를 옆에 놓고 안 보는 정도 인간 있잖아요. 그거 좀 보고 하면 되는데 한번. 이거는 근데 이렇게 합니까? 아니면 이렇게 합니까? 여기 좀 맞는지 모르겠어. 짜잔! 됐습니다. 중간에 브금이 나왔었는데 그걸 빠르게 돌렸을 때 정상으로 들리도록 해봤는데 잘 나왔는지 모르겠어요. 잘 안 나왔어도 뭐 어쩔 수 없고, 의자가 없어도 앉을 수 있는 반다이의 프라모델입니다. 꼬리가 굉장히 편리하네요. 의자에 앉힐 땐 꼬리를 어떻게 해야 되지? 자, 이렇게 어정쩡하게 의자에 앉힐 수 있었습니다. 꼬리만 없었으면 더 완벽했을 것 같은데.
자, 수동 턴테이블 돌아가는 시간. 사이즈가 좀 안 맞죠? 왜냐면 이 키트가 12분의 1로 나왔어요. 최근에는 10분의 1로 좀 갈아타고 있는 추세잖아요. 약간 타이밍이 안 맞았습니다. 도카이테이오는 10분의 1보다는 좀 작은 것 같지만, 이쪽은 창체소녀정원에서 나온 마도카죠. 전용 앉아있는 형태의 조형된 하반신이 있기 때문에, 와, 이 코토부키야의 관절 느낌, 끼기기기 하면서 움직이는 뒤통수 때문에 문제가 생기네요. 만칠 수는 있었다는 이야기입니다. 근데 역시 좀 사람이 큽니다. 피그마가 아야세죠. 아야세를 앉혀보도록 하겠습니다. 관절이 어떻게 된 거지? 피그마 관절을 오랜만에 만지니까 되게 좀 어색하네요. 앉히기는 좀 어려운데 크기는 이게 맞는 거죠. 머리 크기 기준으로 봐도 좀 선명한 차이죠. 자, 그렇게 해서 AKRACING SO-TA라고 하는 회사의 제품이죠. SO-TA. 다음에 만들 때는 약간 크게 만들어주면 좋겠네요. 10분의 1 정도로. 제품 자체는 나름 깔끔하게 잘 만들어져 있고 조립하기도 쉬웠고 광이 좀 과한 특징이 있지만 <laughs> 이런 키트였습니다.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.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. 바이.